반갑습니다. 네이버 읽어주는 크리에이터 명교수입니다. 오늘 금일자 이 새벽에도 지금 어건니 아빠죠. 이영학, 이 사람이 아내 성매매 시켜 라는 네이버 실시간 검색어 지금 상단에 계속 올라와 있는데요. 예전 지금 재판을 받고 있죠. 그래서 혐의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 와이프를 이제 살해한 혐의까지도 이제 받고 있는데, 이번에 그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무죄로 판결이 나고, 그 이전 아내에게 폭행을 했던 부분이 인정이 되고, 그 이외에 이제 다른 죄값을 받을 예정에 있는데, 이전 제가 예전에 화제집중에 나왔던 영상을 봤던 적이 있어요. 그래서 그 영상 잠깐 보고 다시 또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아이가 이아연이라는 아이인데,
그러네.
식사 시간. 그 또래 다른 아이들처럼 스스로 뭔가를 해보는 데 관심을 가질 나이. 그러나 입속 가득 들어찬 종양 때문에 밥을 씹어 넘기는 일조차도 아연이에게는 힘이 든다.
치아는 종양이 다 밀어내가지고 이렇게 안 되고 이렇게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잇몸이 지금 이빨 때문에 다 찢어진 상태예요. 그러니까 애가 뜨거운 걸 먹다든지 그러면 아파요. 그래가지고 애기 엄마가 햄 같은 것도 껍데기 다 뜯어내서 이제 부드러운 부분 주면 잇몸으로 으깨 먹죠.
턱뼈에 붙은 종양이 자꾸만 커져서 아직도 밥보다 모유에 의존해야 하는데 태어났을 때만 해도 여느 아이들처럼 건강해 보였던 아연이에게 아빠의 종양이 유전됐다는 사실을 안 것은 작년 12월.
벌써 왔어?
아빠는 현재 치료가 끝난 상태지만 아연이는 최근 두 달 사이에 몇십 배 이상 종양이 자라버렸다.
까꿍 해야지 까꿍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<laughs> 누나 신발 신는다.
오늘은 특별히 아빠가 나들이를 결심했다. 워낙 밖에 나가는 걸 좋아했던 아연이. 종양이 커지면서 뜸해졌던 간만의 외출이 그저 신나기만 하고. 하지만 아연이가 공원에 나타나자 사람들의 시선이 여과 없이 쏟아진다.
안녕. 아가 안녕. 몇 살이야? 물어봐.
또래 친구를 만난 것이 반가워서 아연이가 먼저 손을 뻗어보는데
아, 얘 2살.
이것 때문에 그 멀리하는 거 보면은 되게 마음이 아파요. 친구도 사귀고 싶고 그런데 애는 다가가려고 그러는데 친구들이 멀리하니까 애도 되게 외로워할 거고 그것 때문에 많이 좀 속상하죠.
아직은
자, 요때 저도 화제 집중을 봤던 기억이 나요. 저 아이의 어머니죠. 되게 슬퍼하던 저 모습이 되게 아직도 조금 기억이 나는데, 이때 당시만 해도 사실 되게 많이 후원도 오고 했었어요. 근데 지금 그때 일들이 다 이제 거짓이었다는 걸로 이제 판명이 나고, 그때 받은 이제 후원금, 기부금 같은 걸로 이제 호화롭게 이제 호요식 했다는 사실을 되게 많이 국민들에게 환하게 한 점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래서 굉장히 좀 씁쓸한 기사인데, 지난 달부터 계속 이야기 나오는 거 보면 이영학이라는 사람이 빨리 죗값을 치를 수 있을 정도가 되는 죗값을 치를지 모르겠지만 하루빨리 죄도 빨리 받고 우리 그 아내였던 아내분과 또 아이도 좀 아픔 없이 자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네이버 읽어주는 크리에이터 명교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